검증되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아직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닌 사항을 그렇게 그 도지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아무리 비서실장이 얘기했다고 하더라도 그걸 갖다 개인적인 얘기를 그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면 마치 그거를 들은 많은 시청자들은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
아, 양우식이라는 의원이 성추행을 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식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도민들이나 국민들은, 국민들은 김동연 말을 더 믿죠.
음,
그 양우식 잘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모르죠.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오늘 마무리하는 방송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에도 일 년 동안 빠짐없이 단 한 번의 펑크도 낸 적이 없이 달려오신 거에 대한 그 소회부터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좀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제가 다 사단해놨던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취재하는 경기도에는 어, 수장들이 도망다닌다고 그럽니다. 저, 저를 음. 보고 교육감도 그렇고, 그 뭐 도지사는 모르겠고 시장들은 도망다닌대요. 저보다 어리니까. 이제 그 시장 군수들 중에서 이제 김동연하고 임태희 교육감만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은, 나이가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잘못을 했어. 뻔뻔스러우니까 잘 돌아다닌다고. 나머지 시장 군수들은 만나면은 골치 아플 것 같으니까 요리조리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새해에는 좀 더 밝고 아, 칭찬하는 그런, 그런 기사 쪽으로 또 초대를 해주신다니까 소환보다 초대로
칭찬하는. 예. 예. 예, 초대입니다. 이제 화요 기자 소환이 아니고 화요 기자 초대입니다.
그러면,
아니면 이제 우리가 기자 초대석으로 할 겁니다. 제목을 화요 기자 초대석으로, 예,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 다양한 맛자랑 같은 것도 다시 살리고, 살리고 그리고 다양한 꼭
예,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손님도 그 우리가 좀 이렇게 모셔와서 같이 앉아서 얘기도 좀 하고, 예, 그렇게 좀 하시자고요.
아, 그러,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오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오고 싶어 초대해가지고 같이 오려고 합니다.
음, 음. 우리 저기, 저기, 어, 김 피디님, 그, 우리 세 명이 방송할 수 있죠?
예. 음,
저번에 했는데 왜? 예? 그때 장비 없이도 우리 열심히 잘했는데. 어쨌든 뭐, 어, 한번 뭐, 이제 우리가 좀, 좀 저기 하는, 하는 거로 하고, 좀 방송을 좀 이렇게 풍요롭게 좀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 하는 거, 이천이십육 년도에 좀 하는 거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 인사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 동안을 달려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정재형 국장께서 고생을 제일 많이 하십니다.
예.
수원에서 수원역까지 올라오려도 또 한참 차를 타고 나오셔야 되는데 거기 또 차를 타고 나오셔서 수원역에서 기차를 또 타고 또는 지하철을 타고 그리고 또 여기 용산역까지 오셔서 용산역에서 또 다시 버스를 타고 그리고 여기 우리, 음, 스튜디오까지 이렇게 오시느라고 참 일 년 동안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뭐 에피소드도 많고 고생도 많으셨는데 우리 그
아, 좋은 얘기를 하나, 제가 기차 안에서 라디오 방송을 듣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라디오 방송의 김용신 아나운서가 이 아침은 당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예. 음. 음.
근데 그 음악과 함께 나오는 그 아나운서의 멘트가 너무 좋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딱 외운 게 하나가 오늘도 당신 겁니다. 이, 이 말이 한마디가 상당히 좋은 의미의 얘기로 가슴에 와닿는 거 있죠.
음. 아나운서 이름이 뭐라고요?
김용신 아나운서라고 아침 방송인데 거기에 마무리 말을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예. 음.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 이 아침도 오늘도 당신 겁니다.
음. 오늘도.
오늘도 당신 겁니다. 그러니까 생활의 주체는 오늘 당신이다 이거예요. 아, 음악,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김정원 아나운서의 그 클래식 음악이 나오는데 참 일 년 동안 제가 그 시간에는 꼭 그걸 듣습니다.
음. 난 그 저기 그 아나운서 하면 유일하게 이름을 외우는 아나운서가 한 분 있습니다.
음.
최수진 아나운서라. 대한민국 아나운서 중에서 최수진 아나운서만큼 잘 그 진행을 하고, 예, 이, 이런 아나운서는 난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이, 이쁘게 한복을 따라 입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다른 아나운서 <laughs> 얘기를 하시지 마시고 최수진 아나운서 얘기.
아니 그랬다는 얘기죠. 그랬다는 얘기고 제 에피소드에 그런 좋은 점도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마무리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좋은 말씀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있었던 에피소드도 좀 얘기해 주시고 이러면서 어, 오늘 마무리하시고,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면 이제 새해입니다. 병오년 새해부터는 좀 이제 칭찬도 좀 칭찬 리레이도 좀 해주시면서 또 기자로서 날카롭게 잘못된 것은 비판하는 그런 내년이 됐으면 하고, 올해는 좀, 좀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면서 끝을 맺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예, 오늘 아니 오늘 가지고 온 거는 그냥 잠깐 소개를 좀 해야 되겠는데 경기도 의회하고 어, 지사하고 어, 너무 의미 없는 싸움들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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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우리 기자들은 내가 기자들한테 이거 패싸움도 아니고 그냥 예, 국힘하고 어, 우리 김동연 지사는 이제 저 민주당이니까
음. 원래 그 국민의힘하고 그 저기 그 어, 어, 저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기도 거기 어디에 거기 저기 저기 어디에 저기 거기 그 고양시 고양시도 그때 아예 그냥 그 마비가 됐지 않습니까?
똑같이 해요, 똑같이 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번에 이제 그 김동연 지사가 좀, 좀 섣불렀어요. 지사쯤 되면은 그, 이 양우식 도의원이라는 사람이 이제 운영위원장입니다.
음, 음,
그, 뭐랄까, 도의원들을 이렇게 의회를 운영하고 이러는 운영위원장인데 그 사람을 에, 공식 석상에서 성희롱 비난을 했어요.
음. 양원식 의원이 여자입니까?
아니, 양우식 남자입니다. 남자인데.
어, 근데 왜 오늘 누가
양우식이 성희롱 걸 했다라는 발언을 김동연이가 한 거예요.
개인 저기를 갖다가 아직 결론 난 것도 아닌데,
에, 유튜브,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한 팔, 구십만 되는 그 유튜브 그 방송에서 떠드는 거예요.
예. 어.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아직 확인되지도 않았는데, 아직 법적 조치도 있지 않았는데, 너무 그, 그, 그 굉장히 그, 예, 그 좀,
그렇죠. 그러니까, 어, 참 바보 같은 짓 한 거죠. 그러니까 양우식이 고소를 해버렸어요.
예, 고소해야죠.
네, 고소해가지고, 고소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불거진 거죠.
어, 어.
고소가 됐으니까. 도민들은, 도민들은 소용없다.
음. 근데 왜 이렇게 가볍게 행동을 했을까요? 도지사쯤 되는 사람이.
그 국민의힘도, 국민의힘도 전체, 전에 굉장히 그 예산 통과하면서, 예산 통과하면서 무지하게 많이 괴롭혔어요.
음.
왜냐하면 경기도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경기도에 돈이 없습니다.
예. 음.
돈이 세수는 들고치죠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 내용이 뭐, 그 내용만 가지고는 좋습니다.
음. 어쨌든 뭐, 그, 아니, 아니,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에요. 그, 예, 예, 예,
아, 그, 그 내용만 가지고 좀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러나 경기도의 형편이 지금 그런다고 좋아지는 게 없습니다. 굉장히 수원 시민 같은 경우는 쥐어짜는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일단은
예. 경기도에 세수가 없습니까? 아니면 뭐 수원시나 이런 각 시에, 아, 그렇습니까?
도 전체에 다 그래요. 그 시마, 시마다.
근데 그러면 경기도가 그게 그,
근데 일부 몇, 몇몇 잘 나가는 시들 빼놓고.
아니, 그러니까 시는 시의 문제니까 경기도 도 자체의 예산은, 예, 많이 고갈됐네요.
근데 그 도 자체에도 예산이 지금 고갈돼 있어요. 도세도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는 사람들은 그걸 이렇게 쳐다보면 아, 저 또 쥐어짜는구나.
음.
그리고 그런 사실 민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의회하고 그런 얘기 안 하고 지들이 서로 쌈질하고 있으니 그 뱃삼으로밖에 안 봐요.
예. 근데 그, 그러니까 그게 그 공식 석상에서 또 그게 이제
오늘 거기까지입니다. 그거는 네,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도지사 비서실장 조모 씨가 어, 사퇴했어요. 그 관련된 그 얘기해 얘기 아 도지사가 도지사가 이제 비서실장을 빗대 가지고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누가 얘기를 한 건데요? 김동연 지-, 도지사가 얘기한 겁니까?
그 유튜브에서.
아니, 그러니까 비서실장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
예, 예, 예. 그래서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도, 도지사가 자기 입으로 발린 거예요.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양원식이라는,
발로 그 저기에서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이, 그 양우식이라는 그 의원이 그, 그 성추행을 했대더라.
의원이 이랬대더라. 이랬대더라.
우리 비서실장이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죠.
어, 그렇죠. 뭐, 어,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비서실장이 사퇴를 해버렸어요.
아닌데 그게, 그게 검증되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아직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닌 사항을 그렇게 그 도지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아무리 비서실장이 얘기했다고 하더라도 그걸 갖다 개인적인 얘기를 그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면 마치 그거를 들은 많은 시청자들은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양우식이라는 의원이 그 성추행을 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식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이거는 큰 그 개인의 그 어떤, 어, 시-, 음,
도민들이나 국민들은, 국민들은 김동연 말을 더 믿죠? 그 양우식 잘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모르죠. 뭐, 뭐, 거기 뭐 누군지 압니까?
그래서 제가 기사를 썼더니 양우식이 답, 답장을 왔어요.
어, 음,
저는 이제 중립적으로 썼거든요.
네.
저는 어, 김동연도 나쁜 놈이고 어, 양우식도 나쁜 놈이다라고 저는 썼습니다, 기사를.
음,
이렇게 썼는데 국민과 도민들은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그건 저 짱꾼들이나 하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얘기해서는 뭔데 뭐 양아치 같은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사람들이 무슨 정치인입니까? 그 마지막이라 제가 더 이상 저기는 안 하겠지만 정말 민심을 생각하고 민생을 생각해야 됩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도지사가 도지사가 수천억 수조 원의 예산을 써가면서 그게 다 누구 돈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도민들, 국민들 돈이거든요. 그걸 써가면서 일 년에 또 자기네들이 쓰는 회비가 얼마나 나갑니까? 몇 억씩 나갑니다. 그런데 그런 그 패쌈이 나오고 앉아있고 그
그건 일단은 도지사가 일단은 그런 말을 에, 그렇게 그 이제 물론 뭐 이제 그게 어떤 방송인지 잘 몰랐지만 그 방송에서 개인의 그 어, 예, 개인의 그 어떤 그것도 어, 개인이 정치적이나 아니면 저기 인간적인 그런 그 파멸을 이룰 수 있는, 요즘 우리나라에서 성추행했다 그러면 굉장히 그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자질이 문제죠, 자질. 유튜브 방송에서 계속 이제 나와요, 그게. 아, 그럼요.
근데 이제 그런 저기에 어,
그래서 또 한 사람의 그 비서실장까지 가려고 그러면 이제 한 사, 사 급, 오 급, 사 급까지 가는 거거든. 사 급 국장, 이제 국장급인데, 과장급인데, 과장급의 여자 비서실장이 사퇴하는 일까지.
음, 음. 아니, 근데 여자 비서실장이 그 저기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것도 웃기고, 그 확인되지 않은 거를 시장한테 보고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 그, 그렇습니다.
예, 또, 또 확인되지 않은 그 보고 사항을 가지고 그걸 빗대서 얘기를 했다는 시장, 아니, 이제 도지사도 문제고, 그, 그, 그게 참 이게 여러모로 좀 이 입단속들하고 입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옛말에 그, 그 입은 그 세, 세치 해가, 혀가 목숨을 앗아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내 목숨을 앗아가는 것도 그렇지만 남이 목숨도 죽일 수 있는 게 이 세치 혀, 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말을 확인되지도 않은 말을 막 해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언론들은 굉장히 정쟁에만 신경을 쓰는구나. 실제로 그 예.
언론이요? 아니면 그 언론들도?
언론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방 언론들이 다. 그래서 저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둘 다 잘못했지. 이게, 이게 도의원이 잘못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보질 않습니다. 또 김동연 도지사가 잘못했다고, 잘못한 거 말한 건 이제 고소당했으니까, 고소, 고소고발까지 갔으니까 그건 이제 법에서 나오겠죠.
음. 음. 음.
어떻게 되든지
그 개인 신상에 대한 이런 그거는 이건 우, 위험한 얘기죠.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왜냐면 이게 내년에 선거도 있는데, 아, 저, 저 가만히 있으면 이, 이 사람도 양우식이라는 사람도 가만히 있으면, 어, 저, 저, 야, 김동연이랑 때 얘기하는 건데 아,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진짜 성, 성실용인지 성추행을 했나 보다.
그럼요.
이러고 안 찍는단 말입니다. 그 정치 생명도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이런 말을 함부로 그렇게 확인되지 않는 걸 하면 안 되죠.
정, 정쟁에만 양우식 경기도 의원은 그 비례대표입니다.
음, 그렇습니까? 예.
그 이제 지역구도 아니고 비례대표라 결사적으로 민주당하고 싸웁니다.
예. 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연말이고 그래서 이건 여기까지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좀 하시고, 좀 좋은 얘기 좀, 뭐, 뭐 좀 훈훈한 얘기 좀 없습니까?
훈훈한 얘기 많죠.
그냥 훈훈한 얘기 좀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그 훈훈한 얘기도 많은데 이제 제일, 제일 훈훈한 얘기는 이제 용인에 에버랜드의 이제 눈썰매 시즌입니다.
네.
눈썰매 시즌인데 그 눈썰매장이 삼십 년 전에 처음 생길 때, 생길 때 제가 이제 그 눈썰매장 팀들하고 팀들하고 그 만드는 과정들을 제가 봤어요. 처음에 비료 포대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타고 이랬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를 그 에버랜드에 있던 박영서 반장이라는 사람하고 몇몇 그 팀원들이 그랬어요.
그렇죠. 맞아요.
플라스틱으로 눈썰매 이걸 지금은 타는지 안 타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그 얘기를 그 공무원들하고 했더니 야, 그거 재밌네. 맞아. 그 얘기. 그리고 어, 또 에버랜드에서 에버랜드에서 자연농원 시절에 멧돼지 고기를 먹었었어요.
음. 예. 그때 한번 오셔갖고, 예, 예.
한 번 했었죠. 근데 그 멧돼지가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정말 그 돼지고기 중에서 기름기, 기름기가 있, 있어도 자글자글하게 그 씹히는 맛이 너무나 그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새해는 제가 맛자랑을 다시 살리려고.
제가 그 자연농원 하니까, 지금 이제 에버랜드가 예전에 자연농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연농원입니다.
자연농원 하니까 우리, 우리 집사람, 우리 집사람, 물론 좀 지금 이제 하늘나라에 있지만, 그 집사람한테 내가 에버랜드, 그 자연농원에 사과를 따줬습니다.
음, 음, 예. 아, 네, 예.
이 프로포즈를,
원래, 원래 그거 못하게 되는데 따졌구나.
아니, 근데 따줬어요. 그때는 그 이렇게 뭐 그 펜스, 펜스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말 그대로 사과밭이 이렇게 있어요.
음.
드나들었어요, 아무나. 그래서, 그래서 뭐 하나씩 따먹는 사람도 있고 젊은 애들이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우리 그 저기하고 같이 이렇게 갔는데 우리 집사람이 갑자기 처녀 때죠. 저 사과를 하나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또 가서 또 그 사과를 하나 따서 아주 잘 익은 사과, 그 아주 색깔이,
에덴 동산이 됐구나 그러니까.
예, 그래서 사과를 따서 우리 마누라한테 주고 그 사과 때문에 저한테 시집 올라왔습니다.
아,
사과 때문에, 그 사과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근데 요즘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그, 사과 이렇게 따서 주면은 절도죄 됩니다. 절도죄. 그때는 이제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 서리도 있었고, 예, 예, 서, 그리고 또 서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다 열려 있었고
뭐 수박서리도 하고 참외서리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있는 것 좀 이렇게, 왜냐면 그게 뭐, 어, 먹을 게 없고 이럴 때이기 때문에 어린애들이 좀 이렇게 몰래 따먹는 거 밭주인들이 예, 그냥 봐줬단 말이에요.
한두 개 따먹는 건 다 봐줬어요.
좀 욕을 하고 좀 쫓아가서 잡히면 좀 손 들고 서 있거나 무릎 꿇고 있거나 좀 몇 대 얻어맞거나 꼴밤이라도 이러고 말았지. 요즘은 절도죄로 들어갑니다. 요즘, 요즘 만약에 그 밭에 들어가서 그 남의 밭에 가서 수박이나 이런 거 따오면 그 밭값 전체를 물어줘야 돼요. 이게 예, 큰일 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세상이 또, 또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이고, 그게 또 농, 농민들이 열심히 일하셨는데 옛날에는 먹기가, 먹고 살기가 힘들었으니까 그 어린애들이 그 서리를 누가 합니까? 어린애들이 했지 뭐 어른들이 합니까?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그냥 서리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른들이 눈 감아줬던, 자기들도 또 그렇게 서리했고, 그래서 원두막이라는 게 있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두막 이렇게 거기서 저기 어른들이 주무시고 밤에 이제 몰래 가서 어 뭐 참외나 수박 같은 거, 근데 많이는 안 가져왔어요. 이렇게 뭐 몇 개씩, 몇 개씩. 그러니까 우리 먹을 만큼만. 그래서 이제 밭도 그래요. 그 동네에서도 야, 야, 저쪽 밭에서만 서리해라. 그 왜냐하면 이쪽으로 들어오면 그 순을 밟아가지고 그 다 이렇게 안 되니까 그쪽은 아예 그냥 애들을 위해 이렇게 먹게끔 해서 그쪽 밭에서만 서리하라고 동네 의원들이 얘기를 해서 꼭 애들도 거기만 가서 서리를 했어요. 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하여튼 뭐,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고 그러면 보면 그 우리 후배 중에 이제 그 전 교수라고 있습니다. 전종철 교수라고.
예, 예. 그 부동산 전문가.
부동산 전문가고 우리나라 토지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사람인데 이 양반이 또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이번에 그 불치무기라고 정조대왕의 발언이 노래 제목이 된 노래를 하나 작곡을 했어요.
예, 예, 예. 음, 예.
불치무기가 어떤 뜻이냐면 수원의 정조대왕이 사람들을 일을 시키면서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그 포졸들이나 이런 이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같이 이제 술을 내리, 내리면서 취하지 않으면, 취하지 않으면 내가 돌아가지, 불취, 어, 불취 무귀.
불취, 취, 예, 취.
보내지 않겠다.
귀환하지 않아. 아, 귀환하지 않겠다.
어.
본인이 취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아, 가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뭐, 먹어라 먹어라 이, 그, 그
가는 것도 없다. 어. 퇴근, 퇴근 못 시키겠다. 어, 취하지 않을, 않은 놈은 퇴근도 안 시키겠다.
자기 자기가 먼저 이제 불침을 그러니까 백성들이 백성들이 좋아가지고 일도 열심히 하고 수원성을 만들었던 이제 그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어, 하, 하는 말이 그 얘기죠. 예. 네.
그걸 가지고 불치무기 불치무기 그러면서 이 우리 저 이제 그 그것 때문에 또 막걸리 한번 먹었죠.
아, 예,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예, 막걸리 한번 먹으면서 이제 그 불치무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무귀.
귀 내가 그건 기사도 썼는데 안 올렸었죠.
무귀.
한번 올리려고 한번 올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 하시면서 을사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좀 전에 얘기했듯이 정조임금은 정조임금은 참 백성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그 정책이 있는 임금이었습니다.
예.
제가 이재명 대통령이나 그 야당 그 사람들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 꼭 하나가 있습니다. 민생을 백성을 생각하고 정책이 있는 제대로 된 그 나라 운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정조를 그 옛날을 보면은 옛날 임금들도 물론 뭐 연, 연산군도 있고 선조 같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
정조나 세종대왕이나 이런 사람들이 세종대왕은 그 한글 창제하면서 얼마나 그 정말 고심을 하고 이래, 이랬습니까?
예.
이게 대통령들이나 여, 여, 야권 지도자들도 장동혁이나 뭐 이런 사람들 싸움을 생각하지 말고 김동연 같은 사람들도 싸움을 생각하지 말고 민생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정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우리 정재형 국장께서 소환당하는 마지막 날, 이제 내년에는, 내년에는 이제 초대하는 그런 정재형 국장입니다. 마지막 날 민생을 생각하는 그런 저기가 됐다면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군주가 없는 나라는 존재할 수 있으나 백성이 없는 나라는 존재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을 저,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면서 병원에는 모든 정치인들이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그 말씀을 새기는 한 해가 됐으면 하면서 여기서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병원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